어, 쟤 왜 살아있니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위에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절야광 달성.
장막이 생성됐어. 충전이 필요해. 사냥 시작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명중.
램프 램프.
정확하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확보 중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
보내버렸지.
나이스. 깔끔하다. 아, 야, 길 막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차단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충전해야 돼. 마지막 녀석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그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 짜릿함. 충전이 필요해. 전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바 첫 카운트다운 시작. 감시포탑 설치. 포탑이 파괴됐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죽는 거 아니야? 제거 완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왜 웃어?
어! 어!
앞쪽을 정찰한다. 명중이다.
칼빵 뭐
좋았다.
이건 못 참지.